네, 지금 제가 와 있는 데가 철원 쪽인데요. 오늘 좀 날씨도 덥고 해가지고 그 물놀이를 좀 할까 하는데, 그 이름이 매월대 폭포라고 해요. 폭포가 되게 높이서 떨어져가지고 되게 시원해 보이는 그런 곳이 있다고 합니다. 철원에. 일단은 배가 좀 고파가지고 밥을 좀 먹고 가서 그 물폭포 한번 시원하게 맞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카드를 챙겨주세요.
안녕하세요. 일단은 폭포 가서 거기서 일단 먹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도착을 했고, 일단 지금 옷이 상태가 이렇게 젖어도 되는 옷 상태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화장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옷을 먼저 갈아입고 삼김 후딱 해치우고 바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, 네, 보니까 이 주차장 쪽이 캠핑으로 유명한가 봐요. 캠핑카들이 쫙 줄지어서 있는데, 주차장 여기서 그냥 옆에 계곡도 있고 해가지고 그 캠핑 가지고 와서 여기서 많이들 쉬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 느낌 있는데? 벌써부터 약간 느낌 있다. 여기서만 놀아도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여기는 딱히 들어가는 입구를 잘 모르겠어요. 다 막혀 있어가지고. 고추 아십니까? 진짜 맛있는데. 군대에 있을 때 많이 먹었거든요, 고추. 그게 좀 특이한 게 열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약간 그 어렸을 때 먹는 음료수 같은 느낌? 쭉쭉 짜서 먹으면 됩니다. 맛은 약간 탄산 없는 레모네이드 같은 맛? 이제 다 먹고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거든요? 아, 딱 봐도 이 시원해 보이죠? 어디로 가야 되지? 일단 왼쪽으로 가는 것 같아서 왼쪽으로 올라가고 있고요. 아, 이쪽에 들어오자마자 시원해지네. 일단 15분 정도 올라가는데 대부분 길들이 돌도 있고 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운동화를 신고 신발을 따로 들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와, 여기 뭐냐? 와, 이거 미쳤는데? 와, 산장? 산장도 있나 보네.
여기 아닌가? 아, 맞네, 맞네, 맞네. 아까 왼쪽에 또 길이 있었어가지고 헷갈렸는데 그냥 쭉 오면 됩니다. 여기 캠핑장 같은데 통해가지고 왼쪽 길로. 개인적으로 산에 있는 이런 곳들이 올라가는 동안에 이렇게 땀이 막 나는데 그 땀을 한 번에 계곡물로 훔칠 수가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데가 또 맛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런 데서 캠핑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 길이 진짜 살벌하네요. 그냥 등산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폭포잖아. 와, 이거 미쳤는데? 맞네, 매월대 폭포. 아, 미친 거 아니야? 폭포를 맞으면서 암벽 등반을 한다고? 그럼 완전 상남자인데? 일단은 여기 매월대 써져 있습니다. 15분이라 그랬는데 걸어서 더 빨리 걸린 것 같아요. 매월대. 뭐라 뭐라 돼 있는데, 와, 미쳤다. 여러분 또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. 와, 와, 죽이네. 물 세기가 장난이 아닌데? 일단 바로 안마 폭포를 공짜로 한번 맞아보겠습니다. 아, 이 폭포 바로 앞에 있으니까 바람이 겁나 시원해요. 물 떨어지는 게 세기가 엄청나서 지금 들어가 봐야죠. 아, 이게 생각보다 엄청 세서, 아, 이게 들어가기가 힘드네. 아, 일단 물 온도 자체도 되게 차가워서, 아, 진짜 더위가 싹 날아갑니다. 더위가 싹 날아가. 아, 귀 들어가. 와, 아, 시원해.
영화 보면은 여기서 수행을 하지 않습니까? 지금 저는 폭포 밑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. 와, 와, 이 귀가 아파. 도저히 못 들어가겠다. 조금 아쉬우니까 여기서 팔굽혀펴기 10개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폭포에서 재밌게 놀고 나서 돌아가고 있고요. 일단 이곳의 평은 이렇게 막 물놀이를 하겠다 이런 것보다는 내가 진짜 시원한 폭포를 제대로 맞아보겠다 이러면 정말 반드시 와야 되는 그런 평을 남기고 싶네요. 일단 그 폭포를 배경으로 한 그 주변 인근의 자연 환경도 상당히 예쁘기 때문에 볼 것도 많고 너무 좋았습니다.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원래 이런 데는 벌레가 엄청 많거든요. 근데 이쪽에는 벌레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계곡물에서 물놀이하고 나면은 이렇게 벌레들이 막 이렇게 막 왔다 갔다 그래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그리고 지금 모기도 한 마리도 안 물렸어요 지금.